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이게 무슨 일이야?
아주 좋소.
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.
아, 쓰레기 같은 걸 고민했구나. 우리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아유, 단단하네.
Nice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Nice.
아유, 단단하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피부에 양보하세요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.
아유, 단단하네.
피부에 양보하세요.
아주 좋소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자, 가자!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아유, 단단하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어, 이 녀석 각오해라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아유, 단단하네.
피부에 양보하세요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Nice.
꺼죽기 딱 좋은 날씨네.
아직 한 발 남았다.